어, 오늘은 상생임대주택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십삼일이거든요. 지금도 상생임대주택 제도는 지금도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제도가 그다지, 어, 여러 가지 제약 조건도 많고 그리고 혜택도 별로 그렇게 썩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그동안은 그렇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유월 달에 정부가 새롭게 법을 파격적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대대적으로 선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어떻게 법이 바뀌는지 지금 현재 제도와 바뀌는 제도를 갖다가 구분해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예, 그럼 이 제도에 대해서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이 제도는요, 혜택은 무엇인가? 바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입니다. 즉, 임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을 상생임대주택으로 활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 임대인이 말이죠, 이 상생임대주택을 이제 언젠가는 처분하겠죠. 그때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이 년 거주요건 혜택을 주겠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시행 중인 제도의 결론, 즉 혜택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자, 일단 이걸 알기 위해서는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먼저 알고 가야 됩니다. 너무나 유명하죠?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한 번만 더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이 년 이상 보유했습니다. 그럼 이 집은 이제 양도소득세가 없죠? 비과세죠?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 팔월 삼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샀다. 그리고 이 주택을 팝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입니다. 그러면 이 년 이상 거주하는 요건이 새롭게 들어왔죠. 따라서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만족시켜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상생임대주택은요, 이쪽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요쪽하고 관계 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산 이 사람이 이제 혜택을 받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한 번 더 눌러보시죠. 그래서 만약에 이때, 그러니까 요때 주택을 사가지고 이 주택을 상생임대주택으로 만약 활용을 했다. 그러면은 이 주택을 팔 때 무조건 일 년 거주했다고 보겠다. 이 혜택을 주겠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시행 중인 상생임대주택의 혜택입니다. 요거 딸랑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약 이 사람은요, 이 년 이상 거주해야 비과세인데 일 년은 무조건 거주한 것으로 보겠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일 년만 거주하면은 이제 이 사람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다. 이게 바로, 아, 현재 시행 중인 상생임대주택 제도의 핵심입니다. 예.
그렇죠. 예. 자, 그런데 말이죠. 이 혜택이 너무 애매하다. 좀 더 파격적으로 좀 해다오. 그런 요청이 많았죠. 그런데 이 상생임대주택은요, 현재 시행 중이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어, 일 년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예, 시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획재정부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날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개정안에 대해서 기획재정부가 파격적으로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대대적인 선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 현재 시행 중인 제도하고 개정안하고 두 개를 비교를 할게요. 먼저 현재 시행 중인 제도부터 보고 그 다음에 개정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어, 현재 제도는 아까 혜택이 뭐라 그랬죠? 그렇죠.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일 주택자는 어, 상생임대주택을 만족하면은 이 년 거주 요건에서 일 년 거주 요건으로 이제 혜택을 그 주겠다. 그게 핵심 아닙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주택이 상생임대주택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네 가지 조건을 전부 다 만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임대료 인상 오 퍼센트 이내. 두 번째, 직전 임대기간 일 년 육 개월 이상. 세 번째, 일 세대 일 주택. 네 번째, 기준시가 구억 이내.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만족해야만이 상생임대주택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게 현재 시행되는 그런 제도고요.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보죠. 자, 상, 어, 어, 임대료 인상을 오 퍼센트 이내로 하라. 이 첫 번째 조건은요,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또 세부적인 그런 조건이 따라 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이 제도는 반드시 어, 계약이 두 개가 등장합니다. 반드시 계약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첫 번째 경우는 아주 쉬운 경우부터 볼게요. 임대인이 같습니다. 임차인도 같습니다. 자, 이때 처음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임대 계약 기간이 이제 만료가 돼가지고 계약을 연장을 합니다. 또 임대차 계약을 새로 작성을 해야겠죠. 이게 바로 상생 임대차 계약입니다. 이 계약은요, 반드시 요 앞에 계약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보증금 또는 월세가 오 퍼센트 이하로 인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자, 그러면 이 상생임대차 계약은요, 언제 체결하는가 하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체결을 해야 됩니다. 한번 눌러보시죠.
그렇죠. 요 사이에 반드시 이 두 번째 계약, 즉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계약이 연장되면서 보증금 이런 게 더 올라갔다 그러면은 보증, 보증금을 더 내야겠죠, 임차인이. 그러면은 그 보증금에 대한 계약금을 지급 만약 한다면은 반드시 입증 증명을 하라. 그러니까 통장 이체겠죠. 그래서 이런 요건을 충족하고, 세 번째, 자, 한번 눌러주시죠. 그래서 만약에 이 두 번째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으면은 이 임차인은요, 반드시 반드시 임대기간이 이 년 이상일 것, 즉 이 년 이상 이 임차인이 살아야 된다, 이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 퍼센트 이하로 인상하라. 두 번째 요 기간 사이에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라. 그리고 한 번 체결하면 반드시 이 임차인은 이 년 이상 그 집에 살아라. 이 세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임대료 인상 오 퍼센트 이내 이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가시면요, 이제 조금 다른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임대인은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바뀌었어요. 자, 이 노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니까 이제 다른 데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계약을 체결합니다. 요것도 말이죠, 임대인이 갔기 때문에 상생임대차 계약으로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계약, 두 번째 계약이죠. 두 번째 계약이 상생임대차 계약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계약하고 비교해가지고 오 퍼센트 이하로 인상을 하고요. 요 계약은 이 한번 눌러주시죠. 그렇죠. 요 기간 사이에 체결하고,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죠. 그렇죠. 요 임차인은 말이죠. 이 빨간 임차인은요, 이 년 이상 거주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임대료 인상 오 퍼센트 이내 이 조건을 충족한 걸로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요, 세 번째 조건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임차인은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임대인이 바뀝니다. A라는 임대인이 어, 이 노란 임차인하고 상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계약 앞에 계약이 하나 더 있었겠죠? 그래서 요 상생 임대차 계약은 오 퍼센트 이하 인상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눌러주시죠. 그렇죠. 요 기간 사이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요건이 충족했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B한테 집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B라는 사람이 매입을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요 상생 임대차 계약을 그대로 승계를 합니다. 승계를 해가지고, 어, 요 시점부터, 요 시점부터 이 임차인이, 노란 임차인이 한번 눌러주시죠. 자, 이 년 이상 거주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상생 임대주택으로 인정이 될 것인가? 즉 승계 취득이죠. 이 계약을, 상생 임대차 계약을 그대로 승계를 하는 경우에도 인정이 될 것인가? 요 사람이, 요 사람이 요 주택을 갖다가 나중에 팔 때 혜택을 볼 것인가? 자, 한번 눌러주시죠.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안 됩니다. 그럼 왜 안 되는데요? 한 번 더요. 자, 상생임대차 계약 요거는요, 반드시 본인이 해야 됩니다. 즉, 요, 요 사람, 아니요, 아니요. 자, B, 이 사람이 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그런데 이 상생임대차 계약은 A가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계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는 상생임대차 계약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요걸 갖다가 조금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요. 자, 그럼 두 번째 또 중요한 요건이 있습니다. 직전 임대기간이 일 년 육 개월 이상일 것. 자, 이걸 한번 보시죠. 일단 아주 심플한 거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같은 사람이에요. 자, 계약을 연장하면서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아, 그렇죠. 요 기간 사이에 체결했고요. 그리고 임대, 요 임차인은요, 이 계약에 따라서 이 년 이상 거주를 했습니다. 자, 그럼 모든 요건이 충족이 됐잖아요. 자, 눌러주시죠. 그러나, 그러나 요 앞에 계약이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요, 반드시 요 임차인은 일 년 육 개월 이상 임대를 하라. 즉 일 년 육 개월 이상 이 사람은 살아야 돼요. 그죠? 이건 어떤 취지가 있는가 하면요. 자, 요, 요 상생임대차 계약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이 사람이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계약을 한 지, 그 계약을 갖다가 또 없애버리고 새로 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이런 또 여러 가지 이, 이 작전을 갖다가 막기 위해서 앞에 계약은 말이죠, 반드시 임차인이 일 년 육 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다. 이게 바로, 바로 요 두 번째 요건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요. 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는 같이 묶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 페이지 가시죠. 첫 번째는 말이죠. 만약에 이 사람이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인 다주택자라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이 사람도 일 년 거주한, 거주한 것으로 봐줄 것인가? 자, 눌러보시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되는데요? 자, 눌러보시죠. 예, 상생계약, 상생임대차 계약 임대 개시일 현재 반드시 임대인은 일 주택자일 것. 그러니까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은 임대 개시일이 표시가 되지 않습니까? 그 임대 개시일이 기준점입니다. 그때 기준으로 반드시 일 주택자가 되어야 할 것. 따라서 이 사람은 이 주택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예 처음부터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반드시 일 세대 일 주택 요건. 그 다음요.
주택 기준시가 구억 이내입니다. 만약에 이 상생임대주택 요 임대주는 이 주택이 기준시가가 구억을 초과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눌러보시죠. 결론적으로 안 됩니다. 혜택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 안 되는데요? 자, 상생임대차계약 임대개시일, 이것도 똑같아요. 임대개시일 현재 기준시가가 구억 초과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기준시가가 구억 이하일 때 상생임대주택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세대 일 주택하고 요 기준시가 구억이라고 하는 이런 그 뭐라 그럴까요? 어, 기준이 너무 이게 높게 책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이 제도가 어, 상당히 그 인기를 끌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요. 그래서 이제 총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행 중인 상생임대주택 혜택을 보기 위해서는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 거죠. 자, 네 가지 요건을 반드시 충족을 해야 된다는 거. 예. 자, 그러면은 충족을 하면은 상생임대주택이 되는데요. 자, 눌러보시죠. 그럼 어떤 혜택이 주어지느냐? 무조건 일 년 거주했다고 보겠다. 따라서 요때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샀다. 그럼 이 주택을 임대를 줬다. 그럼 이 주택이 상생임대주택이 되고요. 어, 이제 일 년만 거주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이게 현재 시행 중인 그런 제도의 혜택이죠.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자, 자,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렇게 일 년 거주했다고 하는 이런 인정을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좋냐라고 그렇게 홍보를 했는데요. 문제는, 자, 눌러보시죠. 시장의 반응은 어차피 일 년 살아야 되잖아. 자, 여기서 일 년 인정했죠? 그럼 일 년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일 년, 일 년 합치면 이 년 이상 거주가 되죠. 그래서 아니, 일 년 거주하는 거나 이 년 거주하는 거나 어차피 이 집에 이 임대인이 나, 임대인이 나가고 나서 또 집주인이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반쪽짜리 혜택이다. 그래서 눌러보시죠. 불만이 많이 제기됐죠. 그래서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가가 좋다 그러면은 파격적으로 혜택을 한번 줄게. 그렇게 해서 개정안이 발표가 됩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날 기획재정부가 새로운 개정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격적으로 혜택을 주겠다. 그래서 이제 자, 법은 이렇게 바뀝니다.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때 이후로 이제 주택을 취득한 사람은 한번 눌러주시죠. 현재는 말이죠. 어, 상생임대주택일 때 무조건 일 년 거주했다고 보겠다. 이렇게 이제 혜택을 지금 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법이 바뀌는 건 어떻게 바뀌는가 하면요. 자, 눌러주시죠. 그렇죠. 이렇게 찔끔 혜택 주는 거 아니다. 이제 좀 더 파격적으로 혜택을 줄게. 자, 어떻게 바뀝니까? 그렇죠. 이 년 거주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한 번 더. 그렇죠. 이 년 이상 거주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 해줄게. 즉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사람하고 이제 같이 가는 거죠. 그렇죠. 조정대상 지역이냐 아니냐 관계없이 상생임대주택이기만 하면은 이 년 거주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를 해줄게. 이게 첫 번째 개정안입니다. 자, 그 다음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상생임대주택의 조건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면요. 자, 일 번, 이 번은 그대로입니다. 바뀐 게 없어요. 다만 바뀐 게 한 가지 딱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가시죠. 자, 어, 요 계약이죠. 상생임대차 계약을 이렇게 체결하고 그리고 이 년 이상 임차인이 살았어요. 그런데 이 상생임대차 계약은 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게 지금 현재 에, 법 아닙니까? 그런데 눌러주시죠. 자, 바뀌었습니다. 이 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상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혜택이죠. 그죠? 이 년 더 늘어났으니까 요게 이제 바뀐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외에는요, 어, 그 외에는 다 똑같아요. 요 날짜만 이 년 더 연장이 되었다. 혜택이죠. 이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요. 그래서 일 번, 이 번은 이제 특별하게 바뀐 거 없습니다. 그대로 준수해야 됩니다. 지켜야 돼요. 그리고 삼 번, 사 번이 획기적으로 바뀐 거죠. 이 두 가지를 갖다가 폐지하겠다 이 말입니다. 일 주택자 아니어도 된다. 기존 시가 구억 아니어도 된다. 자, 그러면 일단은 반드시 일 세대 일 주택자이어야만이 지금은 그죠? 예, 혜택을 줬잖아요. 그런데 눌러주시죠. 자, 그렇죠. 지금은 일 세대 만약 이 주택자라면은, 그죠? 다주택자라면은 상생임대주택이 아니다 해가지고 혜택을 못 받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는가 하면요. 자, 눌러주시죠. 그렇죠. 이 조항이 이제 없어집니다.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이면 안 해준다. 이 말이 이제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임대 개시일입니다. 상생임대 그 계약에 따른 임대 개시일이죠. 현재 요게 기준 날짜입니다. 다주택자도 오케이. 자, 그럼 한 번 더. 다만 팔 때 일 주택이면 오케이다. 그러니까 임대 개시일 현재 집이 백 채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마지막 남은 이 상생임대주택을 팔 때, 팔 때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머지 주택을 다 팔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팔 때는 마지막 일 주택이 된 상생임대주택을 팔아라. 이 조건이 들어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이걸 갖다가 이제 개정안을 보시면요. 미래에 예, 일 주택자가 될 다주택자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주택자라도 나중에는 다 처분하고 한 채만 남겨놓겠다, 이런 계획이 있는 사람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현 제도에서는 말이죠. 어, 반드시 상생임대주택은 기준시가가 구억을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어떻게 바뀌는가 하면요. 그렇죠. 이 기준이 이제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자, 기준시가는 이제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기준시가는 이제 안 보겠다는, 안 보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혜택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요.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번 법을 바꾸면서 말이죠. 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갖다가 혜택을 주겠다. 이게 새롭게 들어옵니다. 전에는요, 이 혜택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새롭게 혜택이 들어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건지 볼까요? 자, 예. 그래서 말이죠. 지금 현, 지금 개정안을 보면요. 어, 한 번 더 눌러주시죠. 그렇죠. 어, 지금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볼 때, 어, 이 요건, 그리고 이 요건을 다 충족을 하더라도 양도가액이 십이억을 초과하면은 이게 비과세가 안 되거든요. 십이억 넘어가는 금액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비과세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양도가액이 십이억 넘어가는 사람은 설령 이게 상생임대주택이라 하더라도 어, 별로 혜택을 받는 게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예. 자, 그 다음요. 자, 그래서 고가주택 장특공제는 아무런 혜택이 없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상생임대주택 제도를 보면요. 자, 그래서 어, 일단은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어디에서 등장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다들 아, 알고 계시죠? 자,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나오는 건데요. 자, 십억에 팔았습니다. 오억에 샀습니다. 오억에 산 주택을 십억에 팔았습니다. 그러면은 시세 차익이 오억이죠? 그러면 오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합니다. 그런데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하는 혜택을 줍니다. 이게 뭐냐면 오래 보유했으니까 그만큼 세금을 디스카운트 할인해 줄게 이 말이죠. 만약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십 퍼센트라면은 시세 차익의 십 퍼센트 오천만 원이죠. 그 오천만 원을 뺍니다. 그러면 시세 차익이 사억 오천으로 줄어들겠죠. 그럼 사억 오천에 대해서 세금을 내면 된다. 이렇게 돼 있죠. 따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많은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주택만 볼게요. 주택은요, 다주택자는 표 일로 갑니다. 그런데 일 세대 일 주택자이면서 고가주택, 즉 양도가액 십이억 초과하는 주택을 팔았다 그러면은 표 이로 갑니다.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요, 표 일과 표 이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다만 표 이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돼요. 이 고가주택에 반드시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표 이로 갑니다. 그러면은 표 일과 표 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표 일과 표 이입니다. 딱 보시면요. 표 일은요. 자, 삼 년 이상 사 년 미만 보유했다. 그럼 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일 년에 이 퍼센트죠. 그러면 쭉 내려와서 십오 년 이상 보유하면 삼십 퍼센트, 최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표 이는요, 삼 년 이상 사 년 미만 하면은 보유 거주를 지금 구분을 하고 있어요. 보유만 볼게요. 그러면 삼 년 보유했다. 그러면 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사 퍼센트. 그래서 쭉 내려가시면은 십 년 이상 하면은 사십 퍼센트죠. 그런데 여기서는 십 년 이상 보유하면은 이십 퍼센트 아닙니까? 따라서 두 배나 되는 혜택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표 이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런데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인데 양도가액이 십이억을 초과한다. 그러면은 이 년 이상 반드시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표 일을 가는 거고, 이 년 이상 실거주 안 하면은 표 일로 와버립니다. 그래서 요게 중요한 관건이다. 이렇게 지금 현재 되어 있죠. 자, 그러면요. 그러면요. 자, 지금 우리가 상생임대주택인데 십이억 초과하는 고가주택이다. 그러면은 비과세는 당연히 안 되죠. 비과세 안 되죠. 그죠? 대신에 장특공제를 혜택을 줄게. 이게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그런 혜택입니다. 그죠? 자, 그렇죠. 좋은 거죠. 자, 한번 눌러주시죠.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법은요, 상생임대주택일 때 무조건 일 년 거주했다고 보겠다. 지금 이게 현재 시행 중인 법 아닙니까? 그런데 눌러주시죠. 자, 이게 개정이 되면서 이게 없어져 버렸죠? 그럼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이 년 거주 안 해도 된다고 했죠? 그럼 한 번 더 눌러주시죠. 그렇죠. 이 년 이상 거주가 필요가 없어졌죠? 요 사람, 요 사람. 자, 그 다음에요. 이 년 이상 보유만 해도 비과세를 주겠다. 이게 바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좋다. 이 년 거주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이제 바꾸겠다고 국가가 선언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좋은 거죠. 자, 다음요. 자, 그래서 어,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인데 양도가 십이억을 초과한다. 그런데 이 주택이 상생임대주택이다. 그러면 말이죠. 이 년 이상 실거주, 자, 눌러보십시오. 필요 없습니다. 실거주 할 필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바로 표 이로 가랍니다. 표 일은 이제 쳐다도 보지 마. 단 상생임대주택 요건을 충족할 경우에 이런 고가주택은 무조건 이 년 이상 실거주 필요 없다. 단 하루라도 거주 안 해도 상관없다. 무조건 너는 표 이로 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도 거주를 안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거주 요건, 요거는 그죠? 이 라인은 혜택을 받을 수가 없죠. 거주를 안 했기 때문에. 따라서 보유만 이제 이렇게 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요. 그래서 이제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개정안을 보면요, 총 네 가지 상생임대주택 요건 중에서 요 두 가지는 그대로죠. 다만 어, 임대차 계약, 상생임대주택 계약할 때 그 기간이 이 년 늘어났다는 거, 그거 하나 바뀌었죠. 그리고 요 두 개는 이제 없어졌다, 그죠? 예, 그 다음요. 그래서 이 년 거주 안 해도 된다. 이 년 이상 보유, 보유만 해도 비과세. 바로 요 사람이죠. 요 사람은 이 년 이상 거주 눌러주시죠. 자, 필요가 없다. 상생임대주택이라면은 이 년 거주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받을 때. 자, 그리고 임대 개시일 현재 다주, 다주택자도 오케이. 임대 개시일 현재 기준시가 안 본다. 오케이. 그죠? 이런 혜택이 또 주어졌죠? 예. 네, 그 다음요. 자, 이 년 거주 안 해도 장특공제 혜택을 주겠다. 즉, 표 이로 바로 가라. 이런 혜택이 들어왔다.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법이 바뀌는 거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첫 번째 뭐였습니까? 그렇죠. 이천십칠 년도 팔월 삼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산 사람이 상생임대주택으로 활용했다. 그 사람은 이 년 거주 필요 없다. 이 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 해줄게. 두 번째, 상생임대주택의 그 계약 기간을 이 년 늘렸다. 그죠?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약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자 이거 없어졌죠. 다주택자도 가능하다. 그리고 기준시가 구억 이것도 없어졌다. 그리고 새롭게 들어온 거 장기보유특별공제 혜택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 년 실거주 안 해도 단 하루도 거주 안 한 사람이라도 에, 고가주택이죠. 고가주택의 장특공제는 표 이로 가라. 그렇죠. 표 이로 넘어가라. 혜택을 더 주겠다. 이게 바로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그런 개정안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 이 법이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아직 시행령은 지금 아직 개정이 안 됐어요. 그러나 조만간에 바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활용 방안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상생임대주택의 개정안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봤습니다.
어려운 건 쉽게, 쉬운 건 더 쉽게.
Easy to understand.
Easy to understand.